안녕하세요. 태린이 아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월 중에 이 관세 우려에 대한 조정이 마무리될 것 같아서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영상 속에서 나오는 이제 엑셀이, 엑셀은 이제 유튜브 멤버십 회원이면 다운 가능하고, 이제 라떼 이상 회원분들은 또 심지어 비공개 텔레그램도 참여 가능하십니다. 주소는 이제 회원용 게시물에 확인 가능하고요. 어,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유사투자문 법령 때문에 이 댓글 기능을 일단 정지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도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시장 조정이 있는데 이 시장 조정이 저는 마무리 국면으로 들어갈 것 같다라고 하는 데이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제 고민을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이제 업종 쏠림 지수인데 이거는 미국의 업종 쏠림 지수예요. 이게 업종 쏠림 지수가 올라갈 때는 시장이 어렵습니다. 일부만 살아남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예, 미국의 업종 쏠림 지수도 과거 통계상으로 영 점 이나 영 점 삼 정도 가게 되면 거의 이제 피크 치게 되면서 시장이 좀 편해지는데, 이게 내려가는 국면은 시장이 좀 그래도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매매한, 내려가는 국면은 이제 순환매가 있기 때문에 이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순환하면서 서로 한번 올라가는 구간들로 되고 있거든요. 이게 좀 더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게 이제 국장인데, 국장의 경우에는 어, 이게 지금 최근에 반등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 구간에서는 이게 쉽게 주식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바텀권 구간에서는 계속 조심하자라고만 말씀드리다가 이번에 이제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시장이 또 조정받고 오르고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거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통상적으로 한 영 점 이오나 영 점 삼 정도까지가 이 최상단 부근급이에요. 이게 추가적으로 한 번씩 더 튀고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조정이 좀 심해질 때 이렇게 튀고요. 보통은 이제 붉은색이 올라갈 때 시장이 떨어지고 붉은색이 내려가면은 시장이 상대적으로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게 초창기에는 그래도 좀 버틸만 한데 중기 넘어서서 이제 말기까지 갈 때 되면은 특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저 같은 경우는 인버스를 이제 한 십오 퍼센트를 깔고 있는데, 이제 인버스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이렇게 이제 급격하게 마지막 부분에서 한번 변동성이 또 크게 터지니까 그걸 주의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이, 지금 현재 이 영상을 이월 사일 날 찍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제 생각에는 다음 주쯤에는 마무리 될 것 같거든요. 왜 그런지 제 생각에 대해서 논리를 말씀드리면, 어, 요 영상이 이제 한국 경제 글로벌 마켓에서 있는 내용인데, 이제 과거에 이제 트럼프 일기 당시에 관세 밀당이 막 있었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특히 이제 이 십팔 년도에 이러다가 이제 한번 이 중국이랑 보복 관세에 있으면서 이제 조정을 받았죠. 그러면서 이번에 또 회복하다가 관세 우려로 또 한번 올라가는 듯 하다가 실제 이때 이천, 이때 세게 떨어졌던 원인은 이제 코로나고, 그 중간중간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결국 조정받았던 원인들을 자세히 보게 되면 이 코로나로 떨어진 거 말고 그 전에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관세에 대한 우려가 있다가 어, 툭툭툭툭 떨어졌던 이 시기에 자세히 보면 연준의 금리 결정이 오히려 타격을 줬었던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를 제외하고 나면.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관세 우려가 결국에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지만 결국 이게 주가가 좀 오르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미국 시장의 경우에는. 그런데 이게 한국 시장도 미국 시장이 좀 따라가고 있는데 결국 이제 연준의 금리 결정이 더 중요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건 뭐냐면 결국 관세 때문에 글로벌 물가가 다시 자극되고 글로벌 물가가 자극되면 연준이 금리를 다시 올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우리가 잠재적으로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관세에 대해서 가장 두려워하는 건 연준이 어떻게 움직일까? 연준이 영향을 받기 때문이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단기적으로는. 그러면 이게 정말 역, 영향이 나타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나 뭐 가을쯤에는 물가가 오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연준이 금리를 한번 쳐올리, 쳐올리면서 뭐 타격을 줄 수 있긴 하겠지만 시장에서 이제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는 이 연준의 금리 결정이 그렇게 두려운 상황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고, 트럼프의 관세가 결국에는 이제 그 관세를 당하는 어떤 국가들의 통화 가치가 어 약화가 되면서 그 통화 가치 약화에 힘입어 오히려 물가가 그렇게 자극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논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앞으로 어떻게 그 시장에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으나 뭐 다양한 이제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체크하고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고민하는 건 결국에는 제 생각에는 뭐 이런 것들이에요. 우선 지금 제가 보는 어떤 데이터 상으로는 단기적으로 저점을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데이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업종 쏠림 지수도 상당히 올라와 있고 아마 이번 주 중에 더 올라가고 다음 주 중에 조금 더 올라가면은 업종 쏠림 지수는 그 목끝까지 찬 정도로 올라가는 거니 상황이, 상황일 수도 있고, 제가 관리하고 있는 Fear and Greed Oscillator의 경우에도 거의 전저점 부근으로 지금 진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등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이번 주까지는 좀 힘들 수 있겠죠. 트럼프가 이제 중국하고 이제 이십사 시간 내에 대화한다 뭐 이렇게 하고 관세 그 폭탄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고 있고, 멕시코 대통령이랑 통화해서 관세를 일단 한 달을 유예해주기로 했고, 이러면서 이제 오늘 시장 반등했는데 여전히 이제 중국과의 트러블은 이 시장의 리스크로 남아 있는데 이게 또 갑작스럽게 해소가 될 수도 있긴 하겠죠. 근데 그거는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핵심은 저는 이 관세 부과에 따른 핵심은 결국 물가를 자극시킬 수 있냐 없냐 이런 이제 우려고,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수 있냐 없냐 이거에 대한 어떤 시장의 생각과 기대가 꺾이냐 안 꺾이냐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 과거에 결국 이 트럼프 관세 시기에 이천십팔 년도 이때 당시에도 결국 주가가 이제 꺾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연준의 금리 결정 때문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번에 일정을 잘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업종 쏠림 지수의 내용도 보게 되면 아, 대략적으로 한 이월 칠일 또는 이월 십 다음 주쯤에 뭔가 이 업종 쏠림도 극, 극단값으로 갈 가능성이 있고, 업종이 많이 극단값으로 가면 그 다음부터는 순환매가 막 발생하면서 시장이 좋아질 수 있는데, 그런 가능성이 있는 구간까지 데이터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일단 이벤트가 뭐가 있냐면 이월 칠일에 고용지표가 있어요. 이 고용지표를 통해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미국에서 연준의 금리 결정이 어 크게 시장에서 기대할 정도의, 아, 시장에서 우려할 정도의 그 금리 인상이 발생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다라고 확신하는 게 이월 칠일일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어 다음번에 다가오는 게 언제냐면 이월 십이일에 물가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늦으면은 이월 십이일이고 빠르면은 이월 칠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한국 시간으로는 이, 한국 주식들은 이월 십일로 움직이겠죠. 그래서 이제 이월 십이일쯤 전후 늦으면은 이월 십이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때쯤 되면 어 제가 관리하고 있는 이 데이터들이 다 저점을 통과할 가능성이 있어요. Fear and Greed Oscillator도 저점을 통과하고, 업종 쏠림 지수도 고점을 통과하면서 어 그 미국도 고점을 통과하고, 때마침 이제 한국도 고점을 통과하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주식을 열심히 해도 되는 어떤 시기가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은 결국 이제 시장의 그 상대 강도가 센 거, 그리고 업종 수급이 좀 비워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전 선호하는데, 그거와 관련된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영상에서의 결론은, 아, 이번 데이터 상으로는 이월 달 중에 이 지수가 저점을 통과 한번 할 것 같은데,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bottom을 통과할 가능성이 있는 구간으로 들어왔고, 업종 쏠림 지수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이제는 좀 시장이 단기적인 우려가 주가에 다 그 소화되었으니까 펀더멘털만 살펴보면서 좀 더 편하게 플레이하는 장이 한번 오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